การต่อไปนี้เหมาะสำหรับผู้ชมที่มีอายุ13ปีขึ้นไปอาจมีภาพเสียงหรือเนื้อหาที่ต้องใช้วิจารณญาณในการรับชมผู้ชมที่มีอายุน้อยกว่า13ปีควรได้รับคำแนะนำ Why, baby? 알아, 나는 서운해. 그럼 날왜넌못 이해해? You don't understand. 난 너를 좋아한다고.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게 왜 그러는데. 그럴수록 난 되게 섭섭해. Oh, I'm so sad. 그러니까 슬슬 let me come into your. My hey. 맘 uh -huh. 그분의 얼굴만 보고 좋아하는 거 아니 아니야 나묘하는 너의 날이선말들까지도 사랑하게 된거이겠네 마음이야 너에 대한 건사선 것도 기억해 난 아니야 아무리 나삐구해도넌 내기 순간 다 많아야 순정 많아야 주인공을 맨날 맨날 이렇게 밤마다 기도해 기도해. 딱정 싫어하고 보는 너 Why can't you understand me? 난 너를 좋아한다고 네날 싫어해 하는 걸안 후부터 샘솟던 의욕이 다시 들고 살렸던 내 맘도 끝치겠구나 했는데 또다시 슬금슬 다가가도 될까? 바라보는 것조차 싫어할까? 난 몰래 뒤에서 긍긍 전전해 점점 해가 지면 태피 정전해 용기가 나네 마음을 전부 전해 하지만 그녀와의 사이 거리 너무 멀어 주고 또 주는 사랑이 길 바닥에 담 버려 죄는 겹처럼 쌓이네 봄이 되면 흙으로 남아 혹시 기대해 사귀들 特别，一别。 สามลองก็ใส่ลงไปได้หรือถ้าไม่มีก็ไม่ต้องใส่ก็ได้ครับช่องนี้ง